아와, 병아리 세 마리가 와, 잘 자라고 있네. 저기 까만색은 연산오골계 두 마리, 한 마리는 실키 병아리고. 아, 깜짝이야. 집에서 부화시켜가지고 어미 알을 품고 있던 암탉 밑에다가 넣어줬었는데 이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렇게 다른 닭들이 병아리를 쪼지 못하도록 요렇게 이제 벽돌로 공간을 마련해 줘가지고 엄마와 아기가 이렇게 같이 잘 자랄 수 있도록, 살 수 있도록 물통도 넣어주고 했습니다. 네.
아빠 실키 많이 컸죠?
많이 컸네.
지금
다리도 다 나은 것 같은데?
달라졌어요, 색.
색깔이 좀 달라졌어?
아빠, 그리고 병아리 집 다시 땅으로 바꿔야 돼요.
왜?
아까 제가 다 풀어놓고 보니 여기 병아리가 여기 여기로 나왔어요.
나와도.